안녕하세요. 어선 중개사 서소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경매 영상 올립니다. 동어선은 호불호가 좀 있긴 하지만 재미삼아 보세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 전남 통발 이 점 구구 톤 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건조된 이백오십 마력 어선을 칠천칠백에 가져가실 분 전화주세요. 사진은 전화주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십오 타경 삼백이십오이고 창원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입찰일은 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인데 최초 감정가 이억 일천에서 떨어져 일억 삼천사백육십부터 입찰이 진행됩니다. 어선명은 풍백호이고 알루미늄 선체로 된 삼 톤의 낚시어선입니다. 허가는 경남자망 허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창원 속천항에 감수 보존되어 있으니 현장 가시면 볼 수 있을 겁니다. 엔진은 이태리 에프피티에서 제작한 사백 마력의 outdrive 엔진입니다. 그리고 진수일은 이십 년 칠월 삼십일이니 참조하시고요. 전자장비로는 레이더, 플로터, 선박식 별장치인 에이에이치에프, 브이패스 씨씨티비, 에코사운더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가격을 본다면 선체를 일억 삼천, 엔진을 삼천이백, 장비를 천백으로 감정했고 경남자망허가를 삼천칠백에 감정했네요. 현재 허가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어 감안해서 보시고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선수 및 선미 부분을 증톤 개조했다는데 불법 증개축인지 확인하셔야 할 겁니다. 알루미늄 합금의 선체에 outdrive를 설치해 놓은 낚시어선으로 아마 유류비 절감 효율을 상당히 좋을 듯하고 기동력도 아마 날아다닐 것 같은 낚시어선이네요. 물론 장점만큼 단점도 큰 어선이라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연식도 괜찮고 녹이 잘 안 쓰기에 현장 가서 보시면 사진과 크게 다르지는 않을 듯하네요. 요즘 관리선 경매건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보면 높은 바다 수온과 녹조 등 영향이 큰 듯하네요. 금요일입니다. 저녁도 이제 제법 차가운 바람도 부네요. 다들 환절기 조심하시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서 소장이었습니다.